계시록 변론 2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계시록 18장을 통하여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귀신의 처소에 대해서, 한 시간에 멸망하는 데 대해서 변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음란사치한 세상이 되어서 타락한 바벨론 세상을 한 시간에 심판한다는 말씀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바벨론 세상은 음란부패 사치 타락한 세상인데 후 3자만에 짐승의 표를 받음으로 666표를 받은 세상에 되어서 심판의 대상자가 되고 멸망의 대상자가 된 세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벨론 그러면 영적으로는 음란, 부패, 사치 타락했을 뿐 아니라 속화되고 부패돼서 신령한 계획 없는 세상을 또한 바벨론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 잡혀갔던 나라가 바벨론인데요. 마치 지금은 이제 마귀의 세상에 되어서 참된 기독교인이 바로 살기가, 신앙의 절개를 지키며 살기가 어려운 세상이 되었는데 그 세상을 또한 바벨론 세상으로 보셔도 잘못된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때 하나님께서 한 시간에 불탈 세상이 됐다는 사실은 이제 다 알고 지중해를 가르고 환난 재앙의 날에 짐승의 표를 받고 이제 대접재앙에 이제 많은 괴로움을 받다가 아마겟돈 때 이제는 한 시간에 불타 없을 세상이다. 악인과 죄인은 한 명도 살아남지 못하는 심판이 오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는데요. 그 멸망의 대상이 된 세상이 이제 바벨론 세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1절에서 3절입니다. 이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 지더라. 힘센 음성으로 외쳐 가로되 무너졌다 무너졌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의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 및 진노의 포도주로 인하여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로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고들도 그 사치한 세력으로 인하여 치부하였도다 하도다. 이후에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계시록 이제 17장에서는 이제는 진실한 자를 이기는 그 백마탄 군대의 승리가 있을 것을 또 얘기를 했죠. 이것은 이제 그러한 세상이 됐을 때 이제는 망하게 될 세상이 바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는 그 짐승의 표를 받은 세상인데요. 그 세상이 됐을 때 여기 보니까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온다 그랬습니다. 이것은 이제 강림하는 제 주님의 백마탄 군대가 이 땅에 내려온 것을 보여줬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땅이 환해졌다. 그 권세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이것은 심판의 권세, 공중 권세에 따른 마귀를 이길 권세를 다 갖고 내려오는 것이죠. 근데 이 땅에는 이제 귀신의 처소가 됐다. 이 말은 이제 입맞은 10만 4천 명이 차게 되면 마귀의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공중에서 더 이상 있지 못하고 이제 미갈 협상의 싸움으로 땅으로 쫓겨내려오고, 땅에 쫓겨나온 세상이 이제 후삼년을 이뤄서 마귀 세상이 되는데, 거기는 성령의 역사가 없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가 없기 때문에 음란하고 부패하고 사치한 그런 세상을 이루는 시간이 바로 더욱더 후삼년반 기간이 되는 겁니다. 그런 세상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정치 세력이나 종교 세력은 다 그 짐승 정권, 공산당 정권에 빌붙어서 먹고 사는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의 세상이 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귀신의 역사가, 마귀 역사가 강한 그런 세상을 이루었다가 심판을 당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특히 바빌론 여기서 이제 성경대로는 귀신의 처소다 먼저 그랬죠. 하늘의 마귀 떼가 몽땅 땅으로 내어 쫓겨내려온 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음녀 세상이다 그랬죠. 이것은 붉은 용과 붉은 짐승, 거짓 선지자가 다스리는 반기독교적인 제약의 도성을 뜻했는데, 사상도 <coughs> 몸도 음란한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의 세상만이 되었으니까, 한번 참된 성도들은 예비처 보호처로 다 보훈을 받아서 숨김을 받기 때문에 여기는 해당이 안 되죠. 세 번째는 <coughs> 극도로 <coughs> 사치한 세상이다. <coughs> 죄송합니다. 공산주의나 자본주의나 다 이제 짐승 정권 안에 들어갔으므로 다 사치한 세상이 되어서 멸망한 세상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4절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다른 음성이 나서 가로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을 받지 말라. 이것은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바벨론 세상에 대해서 알곡과 쭉정이를 가를 때 이제는 알곡으로 진리 앞에 순종치 않는 자들이 모인 세상이죠. 그러니까 이때 망하지 않으려면 이 세상에서 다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음녀 정권과 음녀 교권에서 다 나와서 신령하고 거룩한 제단을 드리는 이제는 완전 멸의 역사가 있고 원죄자분들 해결시켜주는 첩대계의 전사만의 심판의 담지를 변론할 때 그때 진리를 듣고 순종해 나와서 알곡은 창고에 모은다 하신 것처럼 한 곳으로 모이는 역사가 진행될 때 나와야 된다 이 말입니다. 이 말씀에 순종치 않다 보면 후삼년에 빠지고 후삼년에 빠지면 이제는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세상이거든요.
심령의 패를 받으면 다 심판의 대상자, 멸망의 대상자로 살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목숨을 부지한다 하더라도 의미도 없을 뿐더러 결국은 아마겟돈 때 악인과 죄인은 전멸당하는 때가 오기 때문에 나와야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은 이제 성령 하나님 역사가 진행되는 3, 4년 기간에 반드시 참된 종들과 참된 성도들은 이 진리의 심판의 다람쥐를 말씀의 빛으로 모여들어서 거룩한 잔치를 이루어야 될 것을 말씀하셨다. 이렇게 보셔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빨리 진리 앞에 이제 순종하는 이러한 복음을 전하는 이러한 이 시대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인 촛대기로 모이는 것이 알곡으로 모여지는 역사가 있는 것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5절 6절입니다. 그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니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시니라. 그가 준대로 그에게 주고 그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적은 적석한 자도 갑절이나 적고 그들에게 주라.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어떤 악행을 해도 잠잠하게 계셨거든요. 공산당이 전 세계의 일을 3분의 1을 공산시킬 때 많은 기독교를 교회를 말살시키고 또 많은 순교자를 냈다 하더라도 하나님 잠잠히 참고 계셨거든요. 그는 모든 죄를 하나님 이제 갚아줄 때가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죄가 하늘에 사무쳤다. 이제 노아 때도 보면 하나님께서 죄악이 아주 관영한 세상이 되었다 그랬죠. 지금이 바로 그런 세상인데 지금 더구나 20세기 이제 21세기로 이제 오기 전에 20세기 동안에 보면 많은 죄를 많이 일으켰죠. 공산당이 등장하고 1, 2차 세계대전이 일어나고 많은 전쟁을 일으키고 이런 일들이 다 20세기에 많이 일어났죠. 이것들이 다 죄악으로 이제 나타났는데 정치적으로도 많은 범한 죄가 있고 사상적으로도 또 많은 범한 죄가 있어서 지금은 음란하고 부패한 사상으로 반기독교적인 사상으로 지금 되어가고 있죠. 또 전쟁을 통하여 많은 죄악을 저질렀고 종교적으로도 많은 죄를 졌죠. 종교를 빙자하여 전쟁도 많이 했고 종교를 빙자하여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또 전쟁도 일으키는 이런 많은 일을 했죠. 이런 죄가 많이 있는 것이죠. 또 지금은 이제 그 중에 방랑적인 자유다. 자유라는 것이 민주의 기본 질서 아래서 질서를 지키는 자유를 누려야 되는데 모든 것이 다 마음대로 한다는 그것이 방랑이지 자유가 아니거든요. 이것도 다 죄악에 속하는 겁니다. 지금도 보면 간음도 죄가 아니다. 낙태도 죄가 아니다. 동성애도 죄가 아니다. 이건 자유가 아니거든요. 이런 것들은 다 죄악의 적인데 세상인데 이걸 다 용납한다면 이건 자유가 아니죠. 이런 것들이 지금 만연되어 지금 사회가 바로 이게 망할 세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진리의 심판의 다람쥐로 이제는 승리할 수 있는 이런 때가 오는 것은 바로 이걸 잘 분별해서 신의 양심과 절개를 지키고 또 신부단장을 이루고 거룩하고 깨끗한 백성이 돼서 원죄와 자원죄를 해결받는 은혜를 받아야 이것이 거룩한 잔치가 되고 하나님의 상을 받은 잔치가 될 수 있는 것을 여러분이 생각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7절입니다. 그가 어떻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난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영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들의 사상은 전부 이렇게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또 극도로 물질문명에 도취된 세상이 되었죠. 이것은 이제 지금 물질 만능주의가 돼서 하나님보다 물질을 더 사랑하는 세상이 되어서 배금주의로 세상은 아주 이러한 사치한 세상이 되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를 영화롭게 하고 반기독교적인 사회가 되어가는 세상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 뭐라 그래요? 자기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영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것은 바로 뭡니까? 이 세상이 공산당과 조해서 공산당과 결혼한 것처럼 자기는 과부가 아니다, 이렇게 생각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 자체가 바로 잘못된 세상인 것이죠. 짐승 정권한 때 과부에만 사는 것이 이거는 예수 신랑을 영접하는 것이 아니고 공산당 세력을 신랑처럼 이제 빌붙어서 사는 이런 세상이 됐다 이 말입니다. 이걸 영적으로 보면 지금 그런 세상이 됐죠. 친중, 친북, 친공산당 세력이 많이 있게 됐는데 이것이 바로 흑암의 세력이고 마귀에게 속은 미혹의 세력이고 이것이 바로 망할 세력이 된다는 사실을 알지 못하고 있다 이 말입니다. 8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큰 사망과 애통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려지리니 그를 심판하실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니라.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가로되 화이토다 화이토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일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이게 마지막 심판때가 됐어. 아마겟돈 때 핵무기가 터짐으로 한 시간에 망하게 되는지 누가 큰 애통을 당하겠습니까? 무역을 해서 돈을 많이 부은 세력들, 어쨌든 높은 주에서 의해서 아주 사치한 세력들이 다 이제는 그런 애통하는 마음이 많이 들겠죠. 그래서 이것은 한 시간에 불탈 세상이 된다. 그래서 세상 것에 연연하지 말고 지금 자체도 물질을 이제 의롭게 써야 그것이 상급이 되는 것이지, 물질 자체가 죄는 아니라 할지라도 물질로서 죄를 짓는 일에 쓴다면 얼마나 큰 불행이고 죄악이 됩니까? 지금은 바로 의로운 삶을 살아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복을 받아 누릴 때인데 이걸 고려하지 못하고 이때는 명할 세상이니까 이때까지 들어갔다면 뭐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은 지금 분별해서 여러분들이 의롭고 정직하고 깨끗하고 구별되고 세상에 속화되지 않는 이런 깨끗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삶이고 그런 신앙생활을 해야 하나님께서 보호하고 인도하고 해서 세시의 축복을 누리게 된다는 사실을 아셔야 됩니다. 뒤늦게 깨달아서 망할 때 가서 깨달은다면 소용이 없죠. 그래서 이것은 미리 깨달아야 될 각성을 받아야 될 내용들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결국 세상은 한 시간이면 망한다. 이것이 이제 바로 핵무기가 터지는 아마겟돈 전쟁 때 이제 최후의 멸망의 순간이 되겠죠. 이런 일들이 이제 앞으로 나오는데 먼 훗날의 얘기가 아니거든요. 마지막 함열에 천년 3년 만에 들어갈 날이 임박한 시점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우리가 이제 엄중한 이러한 시간에 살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11절 13절입니다. 땅의 상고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 상품을 사는 자가 없습니다. 그 상품은 금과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자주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기명이요 값진 나무와 진유와 철과 옥석으로 만든 기명이요 계피와 향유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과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의 영혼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이거는 이제 상품이 최고도로 발달돼서 아주 상품이 넘치는 세상이 되었죠. 화려하고 고가의 또 명품들이 아주 즐비한 세상이 되는데 이것이 다 하루아침에 쓸모없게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게 다 불탈 것이 되고 망할 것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일들에 이제 연연해서는 안 된다는 것인데 지금 사람들이 다 거기에 사치 타락한 곳에 또 속화되어서 세상에 도취된 세상이 되었죠. 이것이 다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래요? 여기 보니까 영혼도 있고 사람들이 영혼을 판다 그랬죠. 종들, 사람을 이제는 매매하고 괴를 매매하고 이런 세상까지 됐죠. 이건 다 망할 세상이다 이 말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몸도 사상도 음란한 세상에 대해서 이제는 망할 수밖에 없는 세상이 된 것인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알곡은 다 모아서 예비최고옷으로 인동을 받았기 때문에 망할 자들만 남은 세상이 되니까 죄악의 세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참으로 이제 이때는 후회할 수도 없고 후회할 소용도 없고 이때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도 없는 거거든요. 14절 19절입니다. 바벨론이 내 영혼이 탐하던 과실이 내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습니다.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바벨론을 인하여 치부한 <clears throat> 치부한 이 상품의 상고들의 그 고난을 무서워하며 멀리서 울고 애통하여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 큰 성이여 세마포와 자주와 붉은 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각 선장과 각 처를 다니는 승객들과 선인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 불붙는 연기를 보고 외쳐 가로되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고 애통하며 외쳐 가로되 화이트다 화이트다 큰 성이여 바벨론 바다에서 배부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을 하여 치부하였더니 한 일시간에 망하였도다. 또 한 시간에 망한다 이 말이죠. 이것은 이제 여러분이 상상할 때 세상에 불태서 망하는 때 지금 말하면 큰 무역 그 배나 또 크루즈 그런 것처럼 여행하던 사람들이 바다에서 이 불바다에서 망하는 세상을 보한다면 이런 형국이 되겠죠. 그걸 지금 말씀하신 겁니다. 그래서 많은 돈을 버는 자들이 이제 무역으로 이제 돈을 벌고 또 호화로운 여행을 하던 자들이 이 불타는 세상을 보고 이제 망하였다고 하고 이렇게 한탄하는 애통하는 모습인데 이런 날들이 이제 오고야 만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세상은 재창조해서 에덴 동산을 벗겨서 눈물고통 재앙이 없는 그런 세상을 이겨서 죄악된 세상은 완전히 불타 없어지는 때가 온다. 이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 것으로 아주 부경을 누리고 사치하고 이것이 이 시대의 복이 아니고 그리고 경건하고 깨끗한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이 지금 필요한 때다. 물론 이제 신앙으로 바로 사는 것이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일이 되겠죠. 20절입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이 그를 인하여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신원하신 심판을 그에게 하셨습니다. 세상 망할 때 즐거워하던 자들이 따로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성도들과 사도들이라고 그랬죠. 선지자들이라고 그랬죠. 이것은 이제 억울함을 당하고 비록 죽음을 당했지만은 하늘에서 이제 세상 심판을 보고 기뻐한다. 자기들의 억울함을 풀어주고 원수를 갚아주고 세상은 그리스도나 성전하라고 하니까 아기들에게 멸망을 보는 것을 보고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 있다. 그 이 말이죠. 여러분들도 이제 이 세상이 망할 때 기뻐하는 자들이 되어야지 세상 망할 때 애통하는 자라면 참 비극적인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러한 일들을 하나님께서 사랑의 변론의 경고로 전삼자만의 알과 쪽중이를 나눌 때 진리의 심판에 대한 진리인 예언서 계시록을 읽고 듣고 익혀서 순종함으로 원죄와 자본자를 해결받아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이 시대의 사랑의 변론의 경고가 되는 것입니다.
이런 순간들이 오기 전에 여러분들이 망하는 이런 때가 오기 전에 다 이제 깨우쳐서 분별하셔서 이제 거룩한 단체를 이루어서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함을 받는 그런 종들과 성도들이 돼야 될 것을 여기 말씀하셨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21절 24절입니다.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가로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몹시 떨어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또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 들리지 아니하고 물론 어떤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가운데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고들과 상고들은 땅의 왕족이라. 네 목숨을 인하여 만국에 미혹하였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이 성중에서 거느니라 하더라. 그러나 완전히 세상에 부럽지 않은 세상에서 더군다나 억울함의 죽음을 당한 기독교인들이나 순교자들이 원한을 갚아주는 때이기 때문에 용서는 완전한 멸망의 순간이 왔을 때 다 망하는 세력들이 이제는 많은 애통을 하게 되지만 다시 세상을 즐기던 일들이 다시는 없다 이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뭐 공장이나 무역이나 또 많은 이런 치부한 자들이 많고 세상 권력을 누린 자들이 많지만은 이것도 어떤 것도 이제 다시는 필요가 없다. 이런 세상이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것이 이제 세상 완전히 망할 세상에 대해서 불타도 없으시고 하나님께서 재창조함으로 눈물고통 재앙도 부족이 없고 해양도 상함이 없는 이런 세상을 이루게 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제는 이 지상 왕국을 이루기 전에 이렇게 세상을 완전히 심판하고 새 시대가 온다는 사실을 말씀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러면 이제 최종적으로 승리한 자들은 이제 19장에서 말씀하시고 최종 승리하고 나면 20장 같이 천년왕국이 이 땅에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이제 천지 창조 목적이 일절 달성이 돼서 완전한 성전을 앞에서가 이루어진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20장에서는 천년왕국에 100% 심판이 있고 21장에서는 이제는 영원한 무궁세계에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서 영원한 복락을 누리는 세상이 온다. 이것이 이제 하나님의 천지를 창조하신 목적과 하나님의 사랑이 다 완성되어지는 죽으심판 사랑이 이루어지는 때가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러한 때 소망을 바로 둬서 이 진리 앞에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마지막 사랑의 변리는 경고를 할 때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알곡으로 모여들어서 자손만대 축복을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